저는 원래 비 올 때 비 맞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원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그 그렇게 비 맞으, 비 오는데 그냥 원래 그냥 들어 누워 있는 게 원래 버킷리스트였는데 들어 누워 있다 보니까 이제 어차피 다 젖은 김에 사람도 없겠다 해서 춤 영상을 찍어보면 좋겠다 해서 춤 영상도 찍었던 거고. 그래서 좋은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여기는 얘 빼고, 얘는 스위톱이고 얘 빼고 퀴어존입니다. 제가 영화를 좋아하는데 퀴어 장르를 또 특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좋아하는 작품들로 이렇게 했고, 이 친구 다 같은 친구거든요 지금. 이 친구 제 여자친구라고 마성진입니다 이름. 그래서 제가 항상 소개할 때 인사해, 여기는 내 여자친구 마성의 마성진 이렇게 소개를 하죠.
여자야?
삼겹살 다 탔어! 여자입니다.
남자 같은데?
네? 뭐라고요? 누가 봐도 여자구만. 사실 애들도, 제 친구들도 그 딴 데서 얘기할 때 잠깐만 그 있잖아 니네 집에 있는 그 남자친구 이름 뭐지? 이래요. 그럼 제가, 제가 그때 돼가지고 이제 또 한참 동안 설교를. 이거 봐! 얘기하다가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어.
이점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근데 본인이 해야 될 일 대신 해주고 있는 거 감사함을 느끼면 오히려 이게 문화 메꾸니까
전 아이스 초코 시켰고요. 잔 이렇게 생기고 받침도 이렇게 생기고 제 favorite shoes. 이게 굉장히 이쁜 무지개색이더라고요. 이번에 산 스마일 반지입니다.
개인을 위해서 약간
항상 보면 웃음을 잃지 않기 위해 몸을 <laughs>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렇게 손 피고 이렇게 하는데 교차로 하는데 살짝 눈빛을 이렇게 하고 약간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 다 손으로 옮겼어요. 보내주셨어요. 저 근데 좀 미안하지 않아요? 네, 등록이 진짜 이상.
우리 학교의 문제점. 댄스과잖아. 연습실을 안 열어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교수가 여기 대전에 학원이 크게 하나 있거든? 거기에 가서 연습을 하는데 그게 유료야. 더워. 비밀번호를 몰라요. 친구가 열어주든가 해야 되는데 다들 연습 중이라서 안 보네.
Gravado em Angola, duplicado na França. Dama, essa galinha tem pressa. Sim, sim, é pra batalhar.
근데 너네는 졸업할 때 약간 졸업 작품을 만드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는 댄스과니까 작품을 만드는 건데 그 뭐라 하더라?
응.
예술회관 거기서 이제 관객들 원래는 있고 거, 거기서 이제 졸업 공연 하는 건데 코로나 때문에 못 받은 걸로 알아. 관객을. 부모님도 못 받고 그냥 영상으로만 남긴 걸로 알아. 공연팀이 있으면은 공, 이 공연을 안 하는 다른 애들 있잖아. 걔네라도 관객석에 앉혀서 응원하고 서로서로 이러면 좋을 텐데 그것도 출입을 못하게 한 거야. 처음에 일 학년 때는 좀 못 오시고 하니까 엄청 속상했거든? 근데 지금은 그냥 좀 덤덤해졌다 해야 되나?
축제라 했잖아.
그쵸?
왜 이렇게 횡해?
당연히 코로나인데 축제인데 이 정도 열어주는 거면 진짜 저는 후하다 생각하거든요? 진짜로.
어,
야, 너네 공연은 누가 봐?
없어.
아, 누가 봐, 근데?
몰라.
관객석이 생기긴 하네. 관객이 없을. 내가 알기로는 다른 학교는 노래를 정하고 거기다가 이제 작품을 짜는, 우리 학교는 그 노래를 만들래. 작곡을 하라는 거잖아. 전문적인 수업 없이 피아노 건반 누르는 법만 알려주고 그냥 악보 던져놓고 쳐봐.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우리 교수님이 좀 세상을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존나 이러고 사는 것 같아. 저희 교수님이 하시는 학원에서 저희가 항상 대관을 해서 연습을 하는데 교수님이랑 살짝 부딪히는 일이 있어서 교수님이 화가 나셔서 저희가 연습한 걸 다 삭제를 해버리셨어요. 그 예약, 예약을 한 거. 혹시 모르니까 거기 일단 취소됐으니까 오늘은 딴 데서 하자 해가지고 여기서 하는 겁니다.
볼게요. 느낌 다 살려서 오, 육, 칠, 팔, 손 찍고 뒤에 사이드.
음, 오, 오, 파, 오, 파, 오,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저희 연습실 안 열어서 맨날 여기서 연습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 연습하는 것조차도 신고 들어온다고 하지 말라고 막을 때도 있었고. 오늘은 네, 신고 들어와가지고 여기 여러 명 모여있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어.
근데 안 모여있고 다 떨어져서 연습을 해도 그렇고 뭐 스피커를 크게 탄다든지 하면은 신고 들어오고. 이거 꺼질 거여서 할 말 있으시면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죠? 이렇게 하시도 있고 이렇게 해줘, 알겠지?
알겠어.
뭐 춤을 출 자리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추는 게 그냥 그게 너무 당연시 됐, 됐었어, 어릴 때부터. 춤을 나는 여섯 살 때부터 같이 있었던 거니까 좀 놓아줄 준비를 좀 힘들게 하고 있었는데 더는 안 행복한 것 같아서 아마 졸업하고는 이렇게까지는 안 출 것 같아. 그러니까 너네 어떻게 할지 맞춰봐. 그러니까 보금이가 은정이 쪽으로 간다고? 그러면 내가 은정이 쪽으로 카메라를 바꾸면 돼? 아 진짜 이쁘게 나온다. 여기 뭐야? 그러네. 그러면 두 번 하고 고개.
진짜 춤 잘 추는데 왜 자꾸 춤 그만둔다고 그러지? 진짜 개 잘 추는데 이해할 수가 없네.
원래 진로로 정하면은 계속 힘들잖아. 그래서 스트레스 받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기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너무 넘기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아닌 척하고 계속 난 춤출 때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 지랄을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냥 냉가, 냉정하게 한번 나를 바라봐 보자 하고 바라봤을 때 내가 행복이 문제가 아니고 더 이상 춤추는 춤추고 싶지가 않구나 싶은 거야. 그러니까 진로로 봤을 때.
춤을 추는 거를 이제 진로로 결정을 할 때 고민되는 부분 없었어?
응.
좀, 응.
처음 정할 때?
처음 좋아할 땐 없었어. 그냥 마냥 좋았고 그냥 너무 당연했어. 왜냐면 난 진짜 생각을 해봐. 여섯 살 때부터 계속 춤을 췄던 거야. 근데 내가 열일곱 살 때 엄마 아빠를 드디어 설득, 설득했었단 말이야. 십칠 년 사는데 십이 년을 춤췄어. 근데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럼 내가 춤 나중에
이거?
어.
어른 돼서 춤 안 출 건 뭐 할 건데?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어. 그냥 최저시급 받고 뭐 술집 서빙 같은 거 그런 거 해서 돈 벌어도 되니까 그냥
음.
처음 알았어.
그냥 내가 그때 했던 행복한 거 하자 했는데 그때 행복한 게 춤추는 거였어. 그런 두려움이 없었어.
너라고 말 안 하면 너 아닌 것 같아.
그냥 돈은 뭐 벌면 벌고 내가 조금 쓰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졸업 시즌이 오니까 그래서 내가 변해가는 게 느껴져 요즘.
그치? 이빨만 보면? 아니, 앞머리만, 아, 앞머리만 안 꼈어도 고글을 껴가지고 다 꼈어.
약간 너 그 노래 알아? 잔나비 노래인데 제목이 생각 안 나거든? 근데 내가 잔나비 노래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가사 중에 그 어른들 어른들이 아무리 좀 진짜 왜 저러지?
아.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도 우린 어차피 어른들의 모습을 닮아가야 된다고 그런 가사가 있거든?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야 지금 되게. 물론 그렇다고 내가 지금까지 뭐 고난과 역경이 존나 없는 동화 속에서만 살면서 커왔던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지금 졸업하고 맞닿는 현실이 너무 거지인 거야.
걔도 전
그래서 뭔가 그런 생각을 했었지.